자, 이제 집에 도착을 하고 <clears throat> 이렇게 카메라를 샀습니다. 예. 언박싱을 하려 했는데 거기서 다 까면서 해주더라고요. 예. 일단은 이 안에 카메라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하나하나 까볼게요. 자, 그리고 구성품으로는 이렇게 소니 정품 박스, 가방, 소니 정품 가방, 그리고 이거는 개별 구매로 고릴라포드 삼각대입니다. 삼각대 중에 가장 튼튼한 거죠. 자, 이제 개봉을 해볼게요.
아, 내 눈! 아!
설명서예요. 보증서, 사용 설명서 모르겠고요. 시스템 가이드북 모르겠어요. 이렇게 설명서는 다 들었고요. 이제 안쪽을 들여다봅시다. 이렇게 안쪽을 볼 수 있는데요. 자, 제가 벌써 한 번을 깠어요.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냥 기본 5핀 휴대폰 그냥 충전기 그런 거예요. 이렇게 전기 코드 AS 마운트였나? 예, 이런데 딱 이 구멍에 이렇게 세게 딱 꼽으면 되는데, 예, 이렇게요. 이렇게 꼽으면 되는데요. 이렇게 해서 이것도 탁 꼽아주면 이렇게 해서 이제 전기 코드에 딱 꽂고 이거를 카메라에 딱 꽂으면 충전이 가능한 거죠. 대망의 카메라죠. 많이 구겨졌네. 일단 가지고 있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카메라가 정말 심플해요. 예. 버튼도 몇 개 없고 진짜 심플해요. 유튜버들이 가장 많이 쓰는 카메라 중에 1순위가 아마도 알파 5000인 걸로 아는데, 이제 앞에 필터를 뺄게요. 딱 빼면
이 뭔 개소리야!
여기에 번개 표시 보이나요? 여기 알파 5000이라 적혀있고 여기 번개 표시가 있는데요. 자, 번개 표시를 누르면 이렇게 조명이 나오게 됩니다. 조명이고요. 자, 이제 조명은 다시 닫아두고 전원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은 자, 이거를 이쪽으로 잡아당기면 되는데요. 이렇게 하면서 자, 이렇게 촬영 모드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예, 이제 소니 알파 5000의 가장 큰 장점은 이거죠. 이렇게 해서 <laughs> 이렇게 해서 자신의 얼굴을 딱 보면서 촬영이 가능한 거죠. 화질도 좋고 음질도 정말 좋습니다. 이게 보급형이면서 가장 좋습니다. 메모리 카드는 32기가고요. 배터리는 하나예요. 배터리 또 구하실 분은 그냥 따로 개별 구매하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찍으면 되는데, 이렇게 있죠. 이거 이렇게 두 줄 딱딱 그어져 있는 거, 이게 줌인 것 같은데 이렇게 살 돌리잖아요. 그러면 살 돌리면 줌이 돼요. 부드러워. 이렇게 줌이 되는데요. 그리고 여기 빨간 버튼 있죠? 이게 바로 녹화, 동영상을 찍을 수 있는 그거예요. 자, 이제 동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나중에 해야 할 거죠. 이렇게 딱 고릴라 포드 삼각대 여기 구멍에 넣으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해요. 이렇게 해서 180도로 돌리고 자신의 얼굴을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좋아요. 고릴라 포드 삼각대를 이쪽에 둘까? 이렇게 자신이 원하는 위치에다가 구부려서 고정을 시킬 수 있어요. 이렇게 아무렇게나 고정을 이렇게 막 해도 고정이 딱 되니까, 이렇게 들어도 세발낙지처럼 정말 잘 되니까 이걸로 브이로그 찍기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크기도 저한테 안성맞춤이고요. 크기도 저한테 정말 안성맞춤이고요. 일단은 마음에 들어요, 이거. 소니 알파 5000입니다. 왜 안 찍히냐? <laughs> 일단은 언박싱을 하고 싶었지만 언박싱을 못한 오늘, 소니 알파 5000의 리뷰였고요. 이제 모든 컨텐츠로는 소니 알파 5000 이 카메라로 전부 다 컨텐츠를 진행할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몇 시에 나왔죠? 11시 반쯤에 나와가지고 도착한 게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8시 25분입니다. 25분입니다. 기차에서 오면서 좀 많이 잤는데 기차에서 먹는 거 좀 먹고 싶었는데 왜 꺼져 이게? 배터리 없어서 꺼진 건 아니잖아. 일단은 계속 안 하면 꺼지나 봐요, 자동으로. 지금까지 주노 유튜브의 준호였습니다. 자, 이제 지금 영상이 휴대폰으로 찍는 마지막 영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전부 다 이걸로 거의 다 찍을 거니까요. 일단 감사합니다. <laughs> 새로 오신 분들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좋아요도 정말 좋아요. 오늘은 6월 3일입니다. 6월 3일이 저에게서 정말 저의 채널에서 진짜 가장 영향을 많이 준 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카메라를 구입하게 되고 이렇게 맛있는 크림빵도 먹게 되고. 감사합니다.